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목 송대관님의 삶과 업적, 그리고 그가 겪었던 역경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송대관님은 전라북도 정읍시 태인면에서 태어나 독립유공자 송영근 선생의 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서울로 상경하여 KBS 방송국에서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였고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해뜰 날, 네 박자 등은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곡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2013년 송대관님은 부동산 사기 혐의로 법적 분쟁에 휘말렸으나 2015년 무죄 판결을 받으며 혐의를 벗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약 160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고 살던 집을 팔고 월세 생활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는 하루에 5개의 행사를 소화하며 끼니를 삼각김밥으로 때우고 차에서 쪽잠을 자는 등 힘겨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이후에도 아내의 부동산 투자 실패로 인해 추가로 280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고 개인회생 절차를 밟으며 채무를 변제해 나갔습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집이 경매로 넘어가고 월세 생활을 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대관님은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차피 차표 한 장 들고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 인생이라 그 지점부터 인생을 다시 시작해야 했다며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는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좌절만 하면 대신 누가 살아주지 않는다고 조언하며 탈탈 털고 일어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역경 속에서도 그는 꾸준히 무대에 서며 팬들과 소통하였고 그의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송대관님의 별세 소식에 많은 이들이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삶은 우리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주었으며 그의 열정과 노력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부디 하늘에서는 모든 고통과 시름을 내려놓으시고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송대관님의 명복을 빌며 그의 음악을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